일로 와. 응, 잘한다. 응, 잘한다. 기다린 거야? 음. 가자. 따몽이의 첫 번째 마킹 코스. 아우 씨야, 오늘 비가 좀 많네. 따몽이는 맨날 여기다가, 여기는 따몽이 거 싸. 오, 왜 그래? 안 쌀 거야? 다음 코스. 여기는 무조건 싼다. 일단 전부터 따몽이 거라서. 포쇼? 어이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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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, 왜 이렇게 많이 싸? 포쇼? 어, 똥각이다 똥각. 돌려 돌려 똥. 똥 싼다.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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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포쇼. 어우, 큰 거 쌌네. 잘했다. 귀여워. 위풍당당뭉. 어이구. 라. 봉으로 갑니다 또. 따몽아 일로 와봐. 어이구 뭐야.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. 따몽아 일로 와. 따몽. 따몽. 야. 따몽. 어이. <laughs> 귀엽다. 안녕. 야, 오줌을 왜 싸냐 거기서 따몽아. 오, 우와, 오, 올라올 수 있네요. 우와. 귀여워. 안녕. 우와. 신기해. 안녕. 몇 살이에요?
아유, 착해라.
<laughs>
아유, 세상에. 말귀도 꽤 알아듣는 것 같네. 항상 건강해야 돼. 아, 이쁘다.
귀엽다. 푸들이에요? 푸들. 어. 와우. 오, 비슷하게 생겼다. 우와.
아, 귀엽다. 너무 귀엽다.
야, 여기도 오줌 왜 싸?
아,
응? Ddamoong아. 응? 뭐 하세요? 아저씨, 아저씨, 아저씨. 아이고, 오늘 재밌게 놀았네. 발 다 더러워졌다. 일로와, Ddamoong. 아이고, 아이고. 귀여워라. 히히히. 아이고, 아이고. 아이고, 앉았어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신나. 아이고, 신나. Ddamoong. Ddamoong아, 벚꽃은 처음이니? 흠, 귀여워. 따몽자. 벚꽃 Ddamoong. 벗몽. 벗몽이. 벚꽃은 처음이지? 비가 많이 내린다. Ddamoong 이제 들어가자잉. 좀 살 빠졌죠? 아닌가? 살 빠졌죠? 그죠, 그죠. 요즘 하루에 두 번씩 하고 있어요. 요즘 불안해가지고. 아, 줄이고. 그래, 좀 산책. 아이고, 좋았다. 아이고, 집 좋아? 집이 그렇게 좋아? 산책 싫어? 떠나갈까? 집이 이렇게 좋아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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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얘들아, 미안하다. 오늘은 제대로 해야 돼. 야, 물 왜 먹어? 아이고, 잘한다.
닦자 이제. 까이면. 됐어. 뽀송 따먹. 잘했어. 어? 깼어? 미안해.